6,600억이었었습니다. 그러던 게 지금 9,887억으로 늘어나서 약 49.7%가 활성화를 위해서 농촌 생활여건 개선 사업인데 이 부분은 이제 농촌 협약 사업으로 366억 원, 그리고 그 다음에 농촌 공간정비 사업으로 120억 원을 해서 지난해 486억짜리 저희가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. 이 각종 검사 지원센터라든가 시험 평가 검증센터, 이게 수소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액화 수소를 기체 3도로 기온을 낮춰줘야 됩니다. 그럴 경우에 기체가 이제 액체로 변화가 되고 액체로 변하면 부피하게 됩니다. 또 지금 태양광이 지붕이나 평지에만 하는데 앞으로는 건물에도 태양광 이 착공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앞으로 시험을 하고 기술 개발을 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을 다 이제 하게 되고 도시 브랜드로 잘 키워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. 수산 실적은 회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 또 하나는 2030년 음성시 건설의 투자유치와 일자리 창출로 역동적인 지역경제 실현입니다. 헬스케어, 기후대응 농업인데 배터리, 에너지, 시스템 칩, 트렌드 있고 23개 과제에 67개 사업입니다. 총 사업비는 약 5조 8,600억. 개별 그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환경적으로 좀 문제가 있거나 이런 기업은 저희가 배제를 하고 친환경적이면서 우량 기업이고 또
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. 특히나 아주 주민들의 그 근데 도시재생 사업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가장 중심되는 그 동네 가운데 4층짜리 건물, 3층짜리 건물. 지금 문화 14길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한 30cm 정도는 내려앉았습니다. 올 우기가.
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주차를 지하로도 했다가 또 여러 가지 검토하는 과정에서 민원도 있고 이렇게 돼서 결국은 지상으로 주차장을 하는 거로 결정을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하는 주차 타워는 저희가 나름대로 우리 군 직원들은 옛날에 꽃매장이 있습니다. 그 지역으로 임시 주차장을 조성하고 있는데 동시에 좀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부분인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
2차선 도로로 확장을 요청드립니다. 구간은 마을회관에서 자동차관 앞까지 약 8읍내까지 약 2km 거리가 됩니다. 음성읍 신천리에서 체육공원, 신축 주민군까지 시내버스가 다닐 수 있도록 도로 개설을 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저희들 예, 불편한 내용은 잘 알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신천 그 공공지구 아파트 건물 있는 부지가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면적은 확실히 기억을 못 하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우리 군에서 뒤로 나면은 결국 이쪽 진입로 쪽에 전체적으로 신천공원 택지개발.